오늘 개봉해볼 팩은 스텔라 미라클입니다. 스텔라 미라클은 구월 육일 날 발매된 팩이고요. 강력한 테라스탈 몬스터들과 다양한 테라스탈 지원이 나왔다는 게 특징입니다. 그 중에서 저는 브라이어 에스알을 목표로 해서 뽑을 건데요. 브라이어의 효과는 상대의 남은 prize가 두 장일 경우 발동할 수 있습니다. 자신이 테라스탈 몬스터를 공격해 상대를 기절시켰을 경우 prize를 가져갈 수 있는 숫자가 한 장이 늘어납니다. 그러니까 기본 포켓몬을 잡으면 두 장, 이엑스나 V 몬스터를 잡으면 세 장, 브이맥스 포켓몬을 잡으면 네 장을 가져갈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보통 야누와루몬과 연계를 해요. 상대의 prize 수를 조절하고 브라이어를 발동해 이기는 전략을 많이 사용합니다. 근데 그 더 높은 에스에이알도 아니고 에스알인 이유가 있냐고요? 그냥 이게 더 예뻐. 네, 아무튼 이 브라이어 에스알을 목표로 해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팩깡 화면으로 왔고요. 한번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목표인 그 브라이어 에스알이 나올지 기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희한하게 이렇게 뜯어야 돼. 어우, 불편. 으, 저번이랑 다르게 서른 팩이 들어있네요. 팩 잘 펴주고 첫 번째 팩입니다. 코코북스, 에레브, 오기지개, 브라이어 <laughs> 바로 떠주네요. 그리고 에이스번 이엑스. 에이스번이 이번에 테라스탈로 받았죠. 에너지 세 개 써서 플레이어 스트라이크 이백팔십 데미지를 주고 자신의 다음 차례에 이 포켓몬 플레이어 스트라이크에 사용할 수 없다. 아, 간이빨리. 상대 포켓몬 한 마리에 백팔십 데미지 준다. 벤치는 약점 저항력을 계산하지 않는다. 벤치 포켓몬한테도 큰 피해를 줄 수도 있고, 꼭 뭐 플레이어 스트라이크 강력한 이백팔십 데미지 줄 수 있지만 다음 턴 사용 못하죠. 대신 체력도 높아가지고 많이 강력해 보이는 에이스번 이엑스입니다. 처음부터 에이, 에이스번 이엑스가 떠주네요. 아, 아. 전지충이, 요가랑, 커트 로토무, 디안시, 둥실라이드, 멜탄, 레디바, 소겸호, 멜메탈, 브리두라스. 박스 표지에도 있던 포켓몬이네요. 뭐야, 이렇게 뜯긴. 어, 뭐야, 야돈인가? 야돈, 야돈, 릴링, 화살꼬빈, 제로의 대고동, 염류트.
화살꼬빈, 쫀득이, 초라기, 오롱털, 레비풋. 오, 이거 에이아이 일러스트? 아, 이거 또 다른 일러구나. 아까 그 에이스번 이엑스 위에 진화하는 그, 그 레비풋인데 딱히 뭐 효과는 없고 데미지만 있네요. 진짜 진화용이네요. 딱. 잠깐만, 이러면 안 뜨는 건가? 에스에이알이나 에스알 그런 게? 어? 벌써 비상인가? 일단 봅시다. 비조프, 멜탄, 쫀득이, 바비루사. 뭔가 반짝이는데? 전툴라 이엑스! 에너지 두 개 써서 어퍼스레드. 상대 배틀 포켓몬이 포켓몬 이엑스 또는 V라면 백십 데미지 추가. 그러면 이백이십 데미지네요, 총. 그리고 세 개 써가지고 펄규라이트 백팔십. 이 포켓몬에게 붙어있는 에너지를 모두 trash한다. 상대 다음 차례 상대의 아이템 꺼내 사용할 수 없다. 아이템까지 봉인되면 좀 무서운 카드네. 이 파쪽 걔도 효과가 괜찮은 걸로 알고 있는데, 어 근데 피해도 막강한 편이고 체력도 나름 높고, 그리고 상대의 그 뭐냐 아이템을 못 쓰게 하다 보니까 상대 방해하고 데미지 주기엔 매우 좋아 보이네요. 전툴라 이엑스 얘도 생각보다 마음에 드네. 일단 아직 다는 안 깠지만 벌써 카드들이 예쁘다는 게 느껴집니다. 뭔가 더 반짝이네. 올깡몬, 파쪽, 제가 말했던 게 파쪽입니다. 스핀 로토무, 호네로스, 거대 코뿌리. 왜 이렇게 뜯기지? 특이하게 뜯겼네. 에레브, 오기지개, 꼬보카, 곤포, 에레키블, 레디바, 못냥이, 코뿌리, 마휘핑, 제라오라. 이 코스로 이십 데미지인데 상대 벤치 수만큼 또 이십 추가 데미지. 벤치가 다섯 개니까 하면 백에 백이십 데미지인데 벤치에 여덟 개까지 가는 게 있었는데. 그래, 이거, 이거. 서로 여덟 개라고 하면 백육십에서 백팔십 데미지? 음, 근데 스탯이 조금 아쉽다? 그런 느낌이 드네. 얘 메인으로 쓸 수가 있나? 기어르, 마벨크, 포커북스, 백손모카, 모단 단계, 오, 오기지개, 어예, 기기기어르, 초라기, 불안다, 날뛰는 우레. 두 개의 카운트 사용해서 낙뢰폭풍, 상대 포켓몬 한 마리에게 이 포켓몬에 붙어있는 에너지 개수 삼십 데미지를 준다. 벤치 그냥 평범하게 데미지 주는 카드고, 드래곤헤드 백삼십 데미지.
뭐가 또 반짝인다. 형광어, 릴링, 코뿌리, 곤포, 바우체리엑스 에스알. 안 뜬 것 같다? 얘 에스알 뜬 거면 안 뜬 거지. 이 멍멍이가. 만복타임. 자신 차례 이 카드를 패에서 꺼내 진화시켰을 때 한 번 사용할 수 있다. 자신은 진화 포켓몬 전원의 에이치피를 모두 회복한다. 그 뒤 회복한 포켓몬에 붙어있는 에너지를 모두 trash한다. 그리고 백삼십, 이 코스트 백삼십 데미지, 상대 혼란. 회복시켜주는 건 마음에 들긴 한데 에너지를 trash해야 된다고? 그건 좀 아쉽긴 하네. 근데 니가 왜 에스알, 아니! 이분이 에스알이어야 되는데. 아하. 아, 브라이언님 죄송합니다. 그래도 남은 팩 계속 까봅시다. 형광어, 릴링, 코뿌리, 늑골라, 버프론. 버프론 얘 많이 쓰이는 걸로 알고 있는데. 과사삭벌레, 소겨모, 냐, 나옥마, 중력구슬, 레디안, 에이알. 오, 에이알이 제법 여러 개 뜨네? 꼴깍몬, 우르, 레비풋. 아, 원래 이, 이 레비풋이 이, 이렇게 되는, 이 레비풋이 이렇게 되는 거구나. 펑구리, 기기기어르, 형광어, 부부, 마빌크, 라비루사, 브라이어. 아, 사랑합니다. <laughs> 브라이어가 진짜 좋아요. 제, 그 뭐냐, 야르와르몽으로 조절하고 그냥 브라이어로 끝내는. 탕구리, 염버니, 불화살빈, 중실라이드, 바우체리엑스. 아! 야돈, 기기기어르, 무스톰니, 파이어로, 갈가부기, 탕구리, 과미르, 레비풋, 야파열매, 염류트. 테라파고스 이엑스도 안 떠주나? 그거라도? 뭐가 또 반짝였던 것 같은데? 메론꿍, 나옥마, 뿔카노, 토끼데마루, 무쇠암석, 미래네요. 그냥 어저스톰은 백칠십 데미지, 자신의 패와 상대의 패의 같은 장수가 아니라면 이기순 십. 네, 안녕히 계세요.
레어라고 다 좋은 건 아닌 걸로. 오기지개, 꼬모카, 화살꼬빈, 중력구슬, 에이스 카드인가 보네요. 위대한 고목! 네, 이거 리자몽에서 좀 쓸만한 에이스 카드 중 하나죠. 서로 기본 포켓몬 한 마리 진화시키는 일 진화 포켓몬의 덱에서 한 장 선택해 그것도 진화시키고 그 다음에 또 이 진화 포켓몬을 올리는 강력한 카드긴 한데 리자몽 이엑스에서는 약간 필살기처럼 사용해야 돼요. 왜냐? 상대 또한 이 진화까지 올릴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하게 사용해야 되는 카드입니다. 그래도 에이스 카드로서는 성능도 좋고 많이 강력한 카드죠. 에이스는 위대한 거목이 떠줬습니다. 좋습니다. 쫀득이, 에레브, 두랄로돈, 유리나팔, 둥실라이드. 팩 막바지가 보이네요. 과사삭벌레, 깨물부기, 전지충이, 꿀꺽몬, 호꺼복수 에이알. 뭔가 또 반짝였는데. 탕구리, 염버니, 불화살빈, 둥실라이드, 바우치. 젠장 바우체, 난 네가 싫다. 특이하게 까네. 턱지충이, 비조프, 멜탄, 디안시, 야부엉, 오! 탕구리, 염버니, 불화살빈, 릴리오, 하솔. 안녕, 하솔아? 너 좋은 걸로는 알고 있는데 효과 좀 읽어보자. 자신 덱에서 각각 다른 타입의 기본 에너지를 두 장까지 선택해 상대에게 보여주고 그중 한 장은 패로 가져오고 남은 에너지를 자신의 포켓몬에게 붙인다. 그리고 덱을 섞는다. 되게 좋네? 에너지 서치와 하나를 부, 붙여준다. 오, 하솔 너 되게 좋네? 야, 너라도 S, 에스알로 떠주지. 너라도. 어, 또 뭐가 반짝이네요. 오래된 뿌리 화석? 뭐야 이거 포켓몬이야? 뭐 특이한 카드네. 대여르, 염버니, 투급분노, 레디안. 얘가 걔구나. 그 구십 해주는 애. 판짱, 오래된 덮개 화석, 커트 로토무, 모단 단계, 제로의 대고동, 메론꿍, 꼬모카, 판짱, 파로, 세라오라. 마지막 팩인데 솔직히 기대가 잘 안됩니다. 뭐가, 뭐가 뜨든 결국엔 브라이어 에스알이 안 떴기 때문에.
과미르, 레비풋, 형광어, 특급분노, 어우, 테라포그스가 남아있었구나. 그래. 이 팩의 메인 카드란 메인 카드죠. 여기 이렇게 그려져 있고요. 유니언 비트. 이 기술은 후공 플레이어 첫 차례에 사용했었다. 자신의 벤치 포켓몬 수 삼십 데미지를 준다. 아까 그거 뭐냐, 여덟 장 벤치를 내보낼 수 있는 카드랑 연계하면 이백사십. 그래서 이백칠십 데미지. 크라운 오팔. 상대 다음 차례 이 포켓몬 기본 포켓몬으로부터 기술을 받지 않는다. 나쁘진 않긴 한데 이게 진짜 메인이다. 큰 데미지를 주는 거 팍. 그냥 기본이라서 내기도 쉽고. 자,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총평입니다. 레어가 열 개가 나왔고요. 에이알 세 장, 알알이 두 장, 장, 에이스 하나, 그리고 에스에스, 에스알 한 장, 그리고 알알 세 장 이렇게 나왔는데, 네, 브라이어가 안 떴어요. 네, 망했습니다. 아쉽게 됐네요. 제가 원했던 건 브라이어 에스알이었는데 이 빵, 빵 강아지에게 떴네요. 그래도 거목 뽑았고 레프이프 에이알 뽑았으니까 만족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K진룡이었고요. 다음에 또 다른 팩강이나 다양한 콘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